구월 일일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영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프로그램에서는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한 역도의 여왕 박혜정이 특별 엠씨로 출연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. 방송 중 박혜정은 남자친구를 찾고 있다며 자신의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. 그녀는 듬직하고 애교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며 배우 변우석을 자신의 이상형으로 꼽았는데요. 그 이유에 대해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에서 너무 멋지게 나오셨다. 키도 크고 듬직하더라고 덧붙여 변우석에 대한 깊은 호감을 드러냈습니다. 박명수가 장난스럽게 애교를 부리자 박혜정은 이를 보며 그건 좀 이라며 단호하게 반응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 장면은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. 같은 날 방송에서는 또 다른 올림픽 메달리스트, 복싱 동메달리스트 임애지가 몬스타엑스의 셔누에 대한 팬심을 공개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. 임애지는 동메달을 땄을 때 몬스타엑스 멤버들이 에스엔에스에 축하글을 올려줬다. 보고 기절할 뻔했다라고 말하며 셔누에 대한 팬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 박혜정의 변우석에 대한 이상형 발언은 이 방송뿐만 아니라 그 전날 방송된 제이티비씨의 아는 형님에서도 언급되었습니다. 팔월 삼십일일 방송에서는 김하윤, 김민종, 박태준과 함께 출연한 박혜정이 강호동을 방송용 이상형으로 꼽으며 귀여움, 발랄함, 유머러스함이 매력적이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하지만 이진호가 실제 이상형이 누구냐? 고 묻자 박혜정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변우석을 언급하며 강호동은 방송용일 뿐 실제로는 변우석이 이상형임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. 박혜정은 또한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역도 중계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며 중계해준 전현무에게 매우 감사하다. 책임감을 느껴 더 좋은 성적을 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. 이수근이 농담으로 우리한테 부탁하지 그랬냐라고 묻자 박혜정은 웃으며 연락 주지 그랬냐라고 받아쳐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. 이처럼 박혜정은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방송을 빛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. 특히 이상형으로 꼽은 변우석에 대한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두 사람의 조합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박혜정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, 그리고 그녀의 이상형 변우석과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